자, 이번에는 붙이기에 대해서 예, 설명하겠습니다. 붙이는 방법이 다 압니다. 다 알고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은 전체 하나 아니면 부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클릭하면은 여기서 카피 눌러 가지고 옮겨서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눌러서 아, paste 네, 이렇게 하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더보다 그 이보다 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그냥 가가지고 넣고자 하는데 Alt를 누르고 바로 누르면 됩니다. 한 방에 돼버리죠. 예. Alt 누르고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여기서 이걸 가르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예, 쭉 가다가 예, 솔로 주자 카덴자 부분에서 어, 루바토로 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박자가 일정치 않다. 그런데 지휘자는 이미 지휘를 멈췄다. 했을 때 선율을 다 기억하질 못해요. 가다가 지휘자가 예, 지휘를 딱 하려고 하면 몇 마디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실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대음악 같은 경우는 자기 파트에서 선율을 연주를 잘 못해가지고 실수하는 것보다도 에, 나올 때 제대로 못 나오거나 엉뚱한 데 나오거나 그래가지고 완성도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 솔로 선율을 솔로 선율을 다른 파트에 마디 세개끔 입혀주는데 똑같은 크기로 하면은 똑같은 크기로 하면은 자기 파트 연주가 돼버리죠. 똑같은 크기로 하면은. 네. 그러니까 이걸 신호로서 쓸 때는 신호로서 쓸 때는 여기에 as Cue, Cue 신호. 예. 자, 이렇게 딱 하면은 음표가 작아지면서 희미하게 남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에, 솔로 솔로가 연주하는 곳이구나 하고 그 선율을 쭉 따라가면은 마디를 안 놓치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가끔 한 번씩 에, 최단축키로 에, 여기서 Alt를 누르고 바로 옮겼을 경우에 이게 에, 지금 될 겁니다. 지금 되는데 가끔 한 번씩 이게 어, 인지를 이 프로그램이 인지를 못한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옮겨 붙일 때 어, 원칙적으로 붙여야 됩니다. 예, 인지를 못했을 경우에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Alt를 누르고 하지 말고 예, 여기서 컨트롤 C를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컨트롤 V를 눌러 붙인 다음에 예, 그런 다음에 여기서 어, as Cue를 누르면은 아, 점프 전환이 됩니다. 이게 한번 되기 시작하면은 그 뒤로부터는 뭐 그냥 그 자리에서도 Cue, Cue로 바뀌고 어, 다른데 어디로 옮겨 붙여도 예, 바뀝니다. 자, 이런 방법을 잘 활용하셔야 작곡자가 이렇게 배려를 해주면은 연주 중에 틀릴 확률이 엄청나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어, 잘 활용하시라고 만들어 봤습니다.